네. 아무리 하나님을 어떻게 해도?
응. 얘기해줘도 할아버지는
이, 하, 아무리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드려도
음, 응. 할아버지는 안 믿겨서
왜 안 믿기는 거예요?
정, 진짜가 같지 않다고. 이 성경의 이야기가 진, 안 믿어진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잖아, 우리 죄를 위해서.
그것까지 사람들이 다 믿는데 그 후에 살아났다는 걸 안 믿어요.
응. 그렇지. 너는 믿겨? 믿겨? 응. 근데 안 믿겨지는.
옛날에 발견됐으니까 성경이.
응.
옛날에 한 과학자가 이렇게 땅을 자기도 화석을 발견할 수 있을까, 나 공룡 화석.
응.
이래가지고 막 땅을 파다가 그 교회를 발견, 아 교회 저 성경책을 발견했대요.
응. 응.
저런 거.
성경책. 응. 그래서 나의 이 고민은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나이가 얼마나 되세요?
칠십이에요. 일은.
솔직히 몇 번 말씀하셨어요?
한 다섯 번 정도는 얘기한 것 같아요.
딸 있으세요?
제가 딸이에요.
<laughs>
저희 아빠한테 얘기,
아니.
누가 딸이 있냐고요? 아, 저도 딸이 있지요. 그,
음, 그러면 평소에 그 이, 그런 하나님 이야기, 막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드린 적이 있나요?
많이는 해드린 적 없어요.
몇 번 해드렸어요, 그럼?
그러니까 한 다섯 번 정도 얘기했었다고요.
다섯 번 얘기하고 이야기도 딱 다섯 번 들려드렸어요?
뭐 이야기하면서 얘기를 했죠. 복음을 전했지요. 이야기도 안 하고 복음 전할 수는 없잖아요.
복음을 그러니까 다섯 번 전하고 그 다음에 이야기도 다섯 번 했고 그리고 막 이러셨다고요?
음, 거의 같이 이야기 여기서 이런 이런 이야기 있으면 예를 들면 우리가 가정 예배하는 것처럼 같이 성경에 읽고 그다음에 복음을
그런 거 같이 가정예배랑 같이 해보셨어요?
예, 해봤어요. 이번에 오일절에 왔을 때.
그때도 얘기하셨다.
그때 표정이 어떠셨어요?
표정이요?
무표정이었어요? 아니면 웃는 표정이었어요? 아니면 이런 표정이었어요? 아니면 슬픈 표정이었어요?
음, 웃는 표정이었는 것 같아요. 웃었던지 아니면 무표정했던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음, 음,
무표정하면 안 믿긴다는 거. 거의. 거의 무표정을 하면 그런 거의 안 믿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그렇게 무표정.
그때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의 이야기들 한 칠십 정도는 오, 좋은, 좋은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한 삼십은 음, 미신 같아. 그렇게 얘기.
미신이.
그냥 막 믿어지는, 막 믿는 사람들.
그래도 그만큼이라도 믿는 걸 감사해야죠.
음, 미신, 아니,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다른 신들을 믿는 거.
늘 뭐라고 생각하죠? 진짜라고 생각하죠? 아니면 가짜라고 생각하죠? 아니면 둘 다 가짜라고 생각하죠? 하나님도 가짜고 그리고 신도 가짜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면 신은 진짜고 하나님은 가짜다 이렇게 생각해요? 아니면 하나님은 진짜고 신은 가짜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거는 그렇게 안 물어봤어요.
아니면 둘 다 그렇게 안 생각해요?
그, 그 이야기는 안 물어봐.
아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안 하는 것 같아요?
안 물어봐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아니
보기에,
네, 보기에
음,
잘은 몰라도 괜찮아요.
하나님 자체가 안 믿겨진다고 하셨어요?
그건 신 아니야? 다른 신.
다른 신? 그런 건 안 물어봤네요.
아니 보기에
다른 신도, 별- 다른 신도 잘 안 믿는 것 같아요.
음... 사는 곳이 인천이에요?
인천이에요.
이사를 몇 번 하셨어요?
이사요? 서울에서 인천으로 이사하셨지요.
어, 딱 두 번 이사, 딱 한 번 하신 거네요.
음, 음.
아,
무슨 바- 방법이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일단은 다섯 번 더 얘기해보세요.
다섯 번을 더 얘기해봐요?
네, 다섯 번을 잘 설, 설득해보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다 안 되면 어, 그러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도 그러다 근데 근데도 안 돼요.
음, 음, 음.
그러면 더 노력해보세요.
더 노력해보라고?
막 간절히 눈빛을 막 반짝거리면서.
눈빛을 막 반짝반짝 이러면서 간절히 얘기를 해보라고요?
네, 간절히.
어, 그 간절한 마음이 통할까요?
딸이시죠?
네.
음, 아버지가 솔직히 딸을, 딸을 그렇게, 딸이 아무리 그렇게 간절히 하는데도, 근데 아, 그냥 무시해버리는 아버지는 없거든요?
응. 아, 그렇게 무시해버리는 아버지는 없다고요?
네, 학대하는 아버지는 그러시겠지만.
아, 학대하는 아버지는 그러실 수, 학대 한 번도 안, 저는 한 번도 아빠한테 맞아본 적도 없고, 욕 먹어본 적도 없어요.
학대 안 하시죠? 그러면 괜찮아.
그러면,
그러면 몇 번 말하고, 가, 그래도 안 되면 간절히 일곱 번, 열일곱 번이라도 더 말해보세요.
음, 음. 아, 성경에 일곱 번에 일흔 번이라도 용서하라는 말이 있는데, 그, 그것처럼 그렇게 계속 얘기하라는 말.
네, 계속 얘기해요.
어, 음,
그리고 잠잘 때 혹시 같이 자세요? 아니면 따로 자세요?
음, 이제 이번에 인천에 올라가면 같은, 같은 집에, 이번, 이번에 가면은 같이 자지요.
아니면 같이 잘 때도 있고 따로, 따로 잘 때도 있고. 한 방이요?
한 방은 아니에요. 할아버지 방이 따로 있어요. 저희 아빠 방이.
하... 같은 방에 혹시 침대가 넓은 곳이 있어요?
음, 네, 있어요.
이렇게 넓은 곳.
넓은 곳이 있어요.
그럼 거기서 같이 자면, 그래서 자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 그러면 사람들이 잘 때 이야기를 더 진짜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진짜라고 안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근데 대신 그걸 많이 기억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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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때.
아, 잘 때 해준 이야기를 많이 기억해요?
네.
어,
왜냐면 잘 때가 가장 좋으니까. 푹신한 침대를 같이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어, 자고 싶어 이러잖아요, 애들도.
예, 예.
그러니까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음, 음. 그러면 저녁에 잠잘 때 이야기를 해드려라.
엄마 깜짝. 네.
근데 일곱 번에 일흔 번까지 될 때까지 이야기해라.
네. 될 때까지 계속 이야기를 해요.
포기하지 말고.
방법을 제가 적어드릴, 적어드릴 텐데요.
네.
으쌰. 방법을 잘 생각하고 우리 아빠한테 이게 좋겠다. 아니면 다 좋은 것 같으면 이걸로 해봐도 되고 저걸로 해봐도 되고 다 돼요.
아, 여러 가지 방법을 지금 제안해 주실 텐데, 음, 아빠한테 맞는 방법으로, 아빠 체질에 맞는 방법으로 얘기를 해볼까? 알았어요.
방법 고르기.
오케이.
방법 일은 가, 방이 따로 있어도 아, 아빠니까 아빠 우리 한, 한 방에서 같이 자요.
네,
이렇게 막 애원해가지고
네,
잘 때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드린다.
네. 잘 때 하나님 이야기를 들려드린다.
아니면 예수님.
네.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린다. 왜냐? 자기 전에 들은 이야기가 잘 기억이 됐고 잘 믿어지니까.
하나님, 예수님, 이 이야기를 아유, 글씨가 엉망진창이다.
괜찮아요. 두 번째 줄 쓰면 되죠.
아니, 이게 롤이라고 보여가지고.
괜찮아요. 알아볼게요. 이야기를 들려드린다.
네.
오케이.
방법 일.
네.
방법 이는
음. 까치가 깍깍 우네요.
믿으라고 막 그러는 거.
음.
깍깍. 방법 이.
방법이.
방법 삼은
방법 이는 뭐예요?
애원하며 복음을 전한다.
아, 애원하며 복음을 전한다.
눈에 반짝거리며.
눈을 반짝거리면서?
별같이. 하늘 별 아시죠? 정말 반짝거리죠.
네, 하늘에. 네네.
예쁘고 사람들 아, 또 보고 싶다 이렇게 할 만큼 눈 반짝거리면서 아, 제발요 해가지고 아, 그래, 하나님 예수님 이야기 들으니까 또 듣고 싶다, 또 듣고 싶다, 또 듣고 싶다 해가지고 딸을 보고 싶을 만큼 하나님을 진짜 보고 싶을 만큼.
네. 네. 아, 오케이.
그리고 그냥 하나님 예수님은요 막 그냥 진짜 여기 나오는 이야기로만 해줬죠.
음. 네.
어른들 이야기로.
네네.
근데 살짝 어린이들 이야기 같이 처음 믿는 사람은 어른들한테도 다 어린이 이야기 같이 막 재밌게 막 이렇게 막, 막 재밌게 막 이렇게 하고 그래야 하거든요.
네. 네. 음. 음, 재미있게 이야기해드려라.
네, 그리고 아니면 편지를 드릴 때, 어, 담배를 좋아하셔요?
음. 예전에 좋아하셨는데 이번에 몸이 편찮으셔.
그럼 술을 좋아하세요?
술도 좋아하셨었어요, 다.
다른 거는 안 좋아하세요? 몸에 안 좋은 거 말고.
음, 건강한 거 좋아하시는 거? 잘 모르겠네요. 뭘 좋아하시는지.
건강한 거 중에 뭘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과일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무슨 과일이요?
과일은 여러 가- 가지 과일을 다 좋아하셔요.
아, 그러세요?
음,
그러면 특히 가장 좋아하시는 건 뭔 것 같아요?
가장 좋아하시는 거? 아, 그러게 우리 아빠가 가장 좋아하시는 과일이 뭔지 잘 모르겠네요.
아, 아깝네.
아, 아쉽다. 왜요?
아니면 이렇게 그 과일을 사가지고 보내면 그러면 이걸 먹으면서 음 하면서 음 이렇게 딸의 정성을 알 수 있고 그러거든요.
음, 음, 딸의 정성을 보여드려라. 음, 알겠어요. 아빠가 좋아하시는 걸 사서 보내드려라고요? 음.
대신 편지 편지 없어. 어, 고맙네 해가지고 그냥 그거를 <laughs> 먹으세요. 하나님 이야기는 꿈에도 상상 못해요. 그냥 어, 맛있냐 음 이렇게 그냥 <laughs> 먹는 것만 하고.
과일만 드시고, <laughs> 좋아하는 것만 드시고, 하나님 생각,
그리고 하나님 그냥 어 음, 해가지고 음, 우리는 과일 먹을 때 어, 감사하다 해가지고 이렇게 먹죠.
어,
근데 그분은 음, 어, 맛있네. 그냥 맛있는 생각뿐이요.
맛있는, 어,
해가지고 어쩌면 진짜 맛있는 거 들었으면 예 하면 네 이렇게 올리면 <laughs> 이번에 보냈던 과일 또 사줄래?
왜요?
이렇게 보내실 수도.
아, 그렇게 <laughs> 보내줄 수도 있다고요? 음, 그러면 과일하고 함께 뭐를 보내라고? 편지를 보내라고요?
편지를 예수님 이야기.
아, 예수님의 이야기를
안 그러면 그냥 어 맛있네 이거 예? 이, 네? 이렇게 올리면 그러면 이번에 줬던 과일 또 사드려 <laughs> 이렇게 나올 수도.
과일에만 집중하시고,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사드렸던 날에 왔어요. 그래가지고 있잖아 아빠 조자 조자 제자 제자 막 이렇게 얘기해도 얘야 또 사주면 안 될까? <laughs> 얘야 또 사주면 안 될까? 이 생각.
그 생각밖에 안 할 것 같다. 음.
그래가지고 돈이 다 털려요.
과일 사드리느라고 아빠한테 돌 다 털려요.
<laughs> 돈
그럴 수도 있겠.
성경 이야기는 이만큼도 못 해드리고 이만, 이만큼도 못 해드리고
어. 점 찍은 만큼도 못 해드리고, 어, 어,
그냥 그냥 과일에 과일을 좋아하게 그렇게만밖에 안, 안 돼가지고
음. 좋아하는 것을 사서 드리면서 편지를, 예수님 이야기 편지를 써드려라.
어린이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다. 어린이한 어린이 돌보신 적 있어요?
네,
어, 무슨 부부학교 같은 데 가, 다녀?
네, 부부학교 다니죠.
그러면 거기서 그 뭐지 이렇게 자녀부에 이렇게 돌보시는 그분 해본 적 있어요?
자녀부에, 네, 몇 번 했어요.
몇 번이요?
여러 번 했었어요.
그럼 아이들한테 예수님 하나님 이야기를 좀 약간 뭔가 좀 재미있게 들려주실 줄 아세요?
네.
그럼 책을 한번 재미있게 읽어보실 수 있나요?
음. 그럼요.
그럼 여기 책 많잖아요.
네네.
이 중에서 하나를 좀 재미있게 읽어주세요.
알,
그동안 제가 여기 방법을 써, 쓸게요.
음, 알겠어요.
저기 아니에요, 여기.
음. 그래서 재미있게 읽어, 에, 써서 보내드려라고요?
네.
알겠어요. 방법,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역시 선생님은 다르시구나. 전문가시니까 이렇게 좋은 방법들도 착착착착 알려주시고, 저 혼자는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혼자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음.
다 썼어요, 이제? 방법을 지금 제 고민에 대해서 상담을 이렇게 해주신 거예요?
응.
아무리 하나님이 이야기를 해드려도 안 듣는다? 방법 일. 잘 때 하나님 예수님 이야기를 들려드린다. 이. 애원하며 복음을 전한다. 삼. 좋아하는 것을 사서 보낸다. 예수님 이야기를 함께 써서 보낸다. 재미있게. 오, 방법 다 좋은데요?
그럼 다 일일이 하나씩 다 해보실래요?
네, 하나씩 하나씩 해볼게요. 그래서 예수님 믿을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어, 감사해요, 선생님. 오늘 너무너무 감사해요.
사과도 좀 드세요.
저에게 딱 좋은 방법을 알려주셨어요. 감사해요. 그러면 제가 좋은 소식 있을 때 선생님 다시 찾아뵐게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네.
스톱. 제가요, 명함 드릴게요.
어.
아이고, 아, 맞다. 호박. 이것도 가지고. <laughs> 호박.
뭐요?
기다려주세요.
네.
선생님, 저 빨리 가야 돼요.
잠시만요.
음.
여기요. 대장함이에요.
와우. 명함. 해결사.
전체랑도 있어요.
전채령. 오, 전화번호도 적었어요? 명함. 와우, 문제 해결사예요?
네.
다음에 필요할 때 또 한번 연락드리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지고 가셔야죠.
냉.